안녕하세요, 잔양입니다. 오늘은 전장기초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마나커브. 마나커브는 삼 골드부터 시작하며 매턴 일 골드 증가하고 십 골드까지 대로 증가하면서 레벨업은 매턴 일 비용씩 감소합니다. 일단 대표적으로 정상 커브, 패스트업, 라팜 커브, 스캡스 커브, 토그에글, 데나트리우스 이렇게 나눠놨고, 각 레벨업 비용은 여기 기재해 있는 대로 처음에 일 원도 감소되지 않은 비용이 이제 오 골드, 칠 골드, 팔 골드, 십일 골드, 십 골드, 십 골드로 렙업 할 때 이제 매턴 일 골드씩 감소하기 때문에 이렇게 써놨습니다. 그리고 하수인은 이제 일 성을 다섯 장, 이 성을 다섯 장, 삼 성 열세 장, 사 성 열한 장, 오 성 아홉 장, 육 성 일곱 장, 칠 성 다섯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첫 번째로 정상 커브. 정상 커브란 일 턴의 기물 구매, 이 턴의 레벨업, 삼 턴에 기물 두 개 구매, 사 턴에 기물 두 개 구매, 오 턴에 레벨업 기물 하나 구매, 육 턴에 레벨업 기물 구매 혹은 reroll 기물 구매하는 마나커브로 보통 이제 이 턴에 레벨업 찍는 것을 정상 커브라고 합니다. 토큰은 대표적으로 판단의 정령, 크로스시가, 남쪽바다 악사 등이 있습니다. 다음 패스트업. 패스트업은 요리사 쿠키나 돌풍날개 등 fast up 영웅으로 삼 턴에 삼 레벨을 찍는 마나커브로 일 턴에 토큰 위주로 기물 구매하고 이 턴에 레벨업, 삼 턴에 삼 레벨로 렙업하고 사 턴에 삼성 기물로 필드를 채우면서 운영하는 마나커브입니다. 보통 육 턴 팔만 원대 사 레벨로 렙업하고 기물 하나 구매를 하는 편입니다. 라팜 커브. 라팜 커브는 라팜의 영웅 능력이 비용이 일이어서 매턴 영웅 능력을 사용하면서 레벨업하는 커브로 대표적인 영웅은 라팜과 유도라가 있습니다. 일 턴에 기물 구매, 이 턴에 기물 구매 영능, 삼 턴에 기물 구매 reroll 영능, 사 턴에 기물 구매 업영능, 오 턴에 이제 계속 업영능, 업영능, 업영능 이런 식으로 유도라는 육 턴에 이제 오발견과 황금 최대 사 성까지 볼 수 있으며, 라팜은 매턴 업영능을 함으로써 상대 기물을 하나 훔쳐오고 마나커브를 깔끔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. 스캡스 커브, 스캡스 커브란 스캡스나 망지 등 영웅 능력이 이 골드인 우두머리로 보통 일 턴에 토큰 위주로 기물 구매, 이 턴에 이제 기물 구매 사팔 영능, 삼 턴에 기물 구매 영능, 사 턴에 기물 구매 사팔업 영능 이런 식으로 그 다음부터 계속 업영능을 해서 페어를 맞춰서 발견을 보는 마나커브로 보통 이제 스캡스나 망지로 토큰이 두 개 이상일 때 하는 마나커브입니다. 그렇지 않다면 이제 이 턴에 정상 커브를 타면서 삼 턴에 구매 영능, 사 턴에 업영능 하는 식으로 다른 마나커브를 탈 수도 있습니다. 토그에글, 토그에글은 이제 영능을 신기하게 밥의 함수집에 있는 모든 하수인을 내 손으로 가져오는 영능을 가진 특이한 우두머리입니다. 그래서 최대한 이제 그걸 활용하기 위해서 일 턴에 토큰을 구매하고 이 턴에 레벨업, 삼 턴에 fast up을 해서 제일 고점 볼 수 있는 것은 이제 사 턴에 사 레벨을 찍고 이제 영웅 능력을 사 단계에서 쓰는 게 가장 고점이 높습니다. 하지만 보통 이제 토큰이 잘 안 나오므로 삼 턴에 이제 삼 레벨 레벨업하고 나서 사 턴에 영능을 써서 보통 이제 가져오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. 그래서 제가 두 가지 적어놨는데, 토큰이 있을 경우에 토큰을 팔고 영능, 토큰이 없으면은 그냥 두 개 구매하고 그 다음 턴에 영능을 합니다. 그래서 최대한 필드를 채우면서 육 턴에 사 레벨 찍고 이제 사 레벨에서 영능을 쓰면서 필드를 강화시키는 쪽으로 플레이합니다. 데나트리우스. 데나트리우스는 이제 퀘스트를 골라서 플레이하는 영웅으로 일 턴에 하나 고르고 시작합니다. 보통 이제 퀘스트는 가장 시-, 깨기 쉬운 조건의 퀘스트와 이제 고점의 보상을 고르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데나트리우스는 신기하게 mana curve가 상황마다 다릅니다. 이제 어떤 퀘스트는 이제 빨리 깨야 좋은 퀘스트가 있고, 어떤 게는 이제 자동으로 깨지는 퀘스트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보상에 따라서 이게 각자 판단해야 됩니다. 퀘스트는 총 열여섯 개, 보상은 총 마흔네 개입니다. 데나트리우스 변형물에서는 사 턴에도 퀘스트 하나 더 골라서 총 퀘스트가 두 개가 됩니다. 그리고 데나트리우스 이 영웅 능력과 비슷한 퀘스트와 변형물은 이제 희미해지는 증거와 일시적인 보물이 있습니다.